저래가지고 아까 저 오다가 옆에 좀 몸 이렇게 삐뚤어진 사람 봤죠? 삐 맞아도 곱세다. 조심해야 된다. <laughs> 자, 지금이 몇 시라고 규정할 수 없죠? 미국은 밤이고. 그렇죠? 지금 몇 시냐고 하는 거 여기 지금 이렇게 묻는 거잖아요. 이 공간에 한정된 시간을 우리가 얘기하고 있는 것이지. 그렇게 그 쉽게 얘기해서 불교에서는 그런 얘기를 많이 하죠. 시간은 부존재의 존재라고, 존재하지 않는 존재라고, 규정되어진 그 시간에 해서 이제 시간이라고 가상적으로 우리가 점해놨잖아요. 이게 생멸법이에요. 불생불멸에서는 그 시간이 그 시간이에요. 응무소주, 이생기심을 그 무소주라고 하는 게 머무름이 없다고 하는 게 다 그런 것들이에요. 굉장히 어렵죠. 반야심경에서는 이무소득고라고 딱 잘라서 얘기해버려요. 이무소득고가 바로 불생불멸이에요. 불생불멸. 이무소득고란 말이 부처님이란 말이에요. 부처님 얻을 것이 없다. 진짜예요. 그러니까 금강경에 딱 걸어놔서 얻을 거 없다. 부처님이 얻은 거를 우리 뭐라 합니까? 아뇩다라 삼먁삼보리인데 부처님은 아뇩다라 삼먁삼보리를 얻으신 바가 없다고 그랬어요. 왜 있다고 했느냐? 너희도 하면 노력 안 할까 싶어서 있다고 했지. 내가 실제로 얻은 바는 내, 제가 그 강의할 때 그 얘기 많이 합니다. 수보리야, 예. 내가 석재 연등불수의 유소득법부와 법을 얻은 바, 있, 그, 얻은 바 법이 있느냐? 불야니다 세존. 부처님께서는 얻으신 바 법이 없사옵니다. 그렇게 싸가지 없이 얘기를 한다. 야. 그렇게 수보리가 대답을 했다 하더라도 실제적으로 부처님이 얻으, 그러니까 부처님께서 어때요? 아유, 근데 정말 잘 아는구나. 내가 얻은 바 법이 없기 때문에 법을 얻었다고 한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야, 그런 얘기가 막 천둥 번개 치는 것 같죠. 천둥 번개 치는 것 같고. 부처님도 얼마나 기뻤을까요? 제자한테 싹 낚아보고 제자가 안 낚이고 제대로 대답하니까 막 업어주고 싶었을 거예요. 강영원에 와서 해가 빠지도록 얘기해도 알아듣는 사람이 없고 몇 년을 해도 그렇고. 자, 어쨌든지 여기서 업식이라고 하는 거는 드디어 움직이지 않는 부동의 마음이 움직이기 시작했기 때문에 업식이 지말불각으로 가는 첫 단초죠. 예. 그러니까 근본 무명으로부터 근본 무명 업식이 그 자리가 근본 무명 업식이 근본 불각이 바로 지말불각의 시초입니다. 예. 음. 그, 그 씨앗이 싹트기 시작, 싹 트는 게 그게 이제 그, 그, 그게죠. 능견이라고 하는 거는 이게 기신론에 능견이라고 했지만 이걸 갖다 능견심 불상응념이라고도 얘기하지만은 요걸 전식이라고 얘기하죠. 특히 이제 제가 알아서 얘기하는 건 아니고 책에 있는 근거로 얘기하면 그랬습니다. 마음이 이렇게 그 군더더기 소리 할 필요는 없는 건데 한 번씩 이렇게 폭발하면 두 번의 큰 폭발이 일어납니다. 한 번은 이게 바로 이 능견상이라고 하는 보려고 하는 주체를 가지려고 하는 미세한 번뇌에서 바깥으로 살피려고 하는 힘이 하나 돋아나 버렸어요. 그냥 무심하게 있다가 돋아났어요. 그 다음에 이건 마치 허공이 뒤집힌 것 같아요. 허공이 뒤집혔는데 아무리 봐도 허공이 뒤집혔는지 안 뒤집혔는지 몰라요. 그죠? 허공이 너무 미세해서 앞뒷면이 우리 구분할 수 못하잖아요. 그죠? 그런 허공이 뒤집힌 것임만은 사실이에요. 구슬이, 이 투명한 구슬이 이렇게 있으면은 동그란 구슬이 있으면은 한 바퀴 굴려놨으면 굴린지 안 굴러갔는지 모르죠. 어디가 위인지 아래인지 모르니까, 그죠? 아, 동그란 구슬이 있다면은 예를 들자면은 그와 같은 정도가 이게 지금 전상이라 보면 돼요. 이렇게 설명드릴 수밖에 없어요. 그러나 비유는 다 틀려요. 틀리지만 이렇게 설명하면은 아, 전상은 우리가 볼 수 있는 문제가 아니라고 하는 것을 이제 짐작이 갔어요. 그러나 우리가 인식하지 못하면서 한번 대폭발이 일어났어요. 그래서 그걸 이제 저 사람한테 지금 잠복기를 가지고 있지만은 이 일본의 원자폭탄을 맞았는데 원자폭탄 맞았어요. 그런데 살아가는 게 멀쩡해. 분별 사식이 멀쩡하다고. 사집을. 그런데 안에는 항상 인자를 피폭당했는 인자를 방사능 피폭당했는 걸 가지고 있잖아요. 그죠? 그게 지금 이게 전상 이렇게 이 정도 보면 돼요. 온전한 상태가 아니라 언젠가는 인연이 도발되면 반드시 그 피폭된 방사능의 그 피해가 바깥으로 썩어 문드러져서 나올 것이다 이거예요. 그렇죠? 그렇게 나온다고. 이게 이제 우리가 짐작은 할 수 없지만 안쪽에 폭발된 거예요. 이게, 이게 중생노름이라 이건 굉장히 힘들죠. 이거는 무생법인을 얻고 난 뒤에 완전히 모질게 모질게 해서 수행해서 이제 들어가야 되는 대목이고, 그 다음에 한번 전변은 어떠냐면은 이거는 지나고 난 뒤에 아차 조금 지나고 난 뒤에 소리심 한 이, 삼 초, 일, 이 초 뒤에 조금 느낄 수 있어요. 조금 내가, 아, 내가 아만심을 부리고 있었구나. 지금 부리고, 지금 상속식을 잡아가지고 인식의 시곤을 가지고 내가 왜 이러지? 아유, 나도 모르게 욱 하는 게 올라왔잖아요. 지금, 그죠? 욱 하는 게 올라오는 욱, 이거는 소리심이라서 제 상속식 육식에 해당하는 거예요. 그런데 욱 하도록 올라오도록 밀어내버리는 힘 있잖아요, 안에. 그죠? 그거는 지상이거든. 근데 지상을 우리가 만질 수 있겠어요? 없어요? 절대 건드릴 수 없어요. 여러분들이 지나고 나서 보세요. 좋아하든지 싫어하든지 화를 내고 욕을 하고 난 뒤에 한참 지난 뒤에 자기가 아이고 내가 이러면 안 되는데 욕부터 나와버리는데 어떡해. 욕이 나온 거는 나온 거는 상속식이에요. 그러니까 욕의 강도가 있어요. 혼자서 아 이거 밑까지 내만 쥐 듣고 앉아있다. 이렇게 혼자 중얼중얼 그래도 있고 아니면 막 하고 이제 달게 들고 그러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우리 무진스님도 성격이 얼마 좋아요. 그만이 볶아도 하나도 안 달게 되잖아요. 나 아까 진짜 조마조마했거든. 달게 들까 싶어가지고. <laughs> 그래서 안쪽에서 번뇌는 늘 지나고 난 뒤에 보이는 거예요, 자기가 자꾸. 근데 그 지나기 전에 자기가 볼 수 있으면 수행자죠. 그런 분들은 대충 보면은, 예, 지나고 난 뒤에 보인다는 거 아는 분들은 보면은 굉장히 어지러요. 아주 선비스러워요. 화를 절대 잘 안 내요. 그거는 안에 마음을 알았다기보다는 이미 늘 그런 문제가 약이 되더라 싶어서 그걸 발, 거기를 밟질 않아요. 그러니까 화 자체를 안 내려고 의도적으로 계속 막고 있어요. 그런데 여석 압초라 풀을 눌러 놓는 것 같아가지고 그렇게 꿍꿍 누른다 해가지고 그게 안 터져 나오는 거 아니래. 그래도 언젠가는 한번 하고 욱하고 들이받아 볼 때가 있거든. 저 사람, 점잖은 사람도 한번 화나면 골라면 겁난다 하잖아요. 그게 이제 그런 말이에요. 안에 항상 아치악엔 아만 아애가 도사리고 있어요. 독사처럼. 자, 그게 이제 두 번째 바깥으로 거친 번뇌로 폭발돼 나오는 전상이에요. 또 다른 전상. 앞에 전상은 없는 데서 밀어내가지고 미세하게 일어난 거고, 그죠? 이거는 알 수 없어요. 엑스레이 찍은 것 같아요. 통과는 했는데 엑스레이 불빛을 못 보잖아요. 자, 우리 가시광선, 태양광은 눈으로 볼 수 있죠. 볼 수 있는 가시광선은 굴절이 되잖아요. 튕기잖아요. 빛이 거울에 비치면 반사되잖아요. 예를 들어서. 근데 엑스레이는 반사되는 게 아니고 어때요? 그냥 뼈까지 뚫고 저 나가버려요. 뒤쪽으로. 이 원적외선 같은 경우도 난로에 그 황토 같은 데 이렇게 해가지고 손을 대고 있으면 이, 이, 이게 원적외선 있잖아요. 피부를 뚫고 나가버리죠. 적외선이니까. 우리가 자외선, 적외선은 우리가 가시 눈으로 볼 수 없는 빨주노초 파남보 보라색 밖에 빨, 빨간색 밖에 선이 있잖아요. 색깔을 보는 거 우리 일곱 색깔 요거만 보지 적외선이나 자외선이나 이거는 볼 수가 없죠. 오늘 자외선도 쏟아질 거 아니에요. 이 가시광선만 보이지 자외선은 우리가 볼 수가, 꾸물이 한 날 또 자외선이 쏟아지죠. 아니 구름 낀 날, 구름 낀 날 오늘 햇볕 없으니까 뭐 오늘 얼굴 안 타겠다 이거 아니잖아 지금. 자외선은 그 햇빛을 구름을 뚫고도 우리한테 침투하죠. 아 참 대답이. 그러니까 상식이 안 통하는 사람한테는 지식을 주입할 수가 없는 것이야. 아주 보편적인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가시광선만 해가지고 일어난 희로애락 이것만 가지고 마음을 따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죠? 그거 이전에 어마어마한 강대 무릎 한량없는 이 색, 그, 저기 광선이 있듯이 생각도 그 이전에 미세한 게 엄청 많다는 거예요. 지금. 비유하자면은. 근데 흥분할 것까지는 내가 없지. 자, <laughs> 심체가 전변하여 능견이 되는 것을 뭐라고 한다? 전식이라 하고 능현이라고. 전변돼서 보려고 하니까 이걸 갖다 견분이라 그러고 유식에서는 그 뒤에서 보려고 하니까 생겨지잖아요.
그, 자, 일반 구사에서는 견물생심이라 그래요. 이 물건을 보고 마음이 돋아난다 하잖아요. 그 유식에서는 어떠냐? 견, 저, 저기, 생심, 견물이에요. 마음이 있으니까, 제가 짜장면 먹고 싶다. 좀 이따 어디 가야 있겠어요? 이미 짜장면 집은 저 뒤에 결과론적인 얘기고, 이미 여기서부터, 내가 어제부터 짜장면 먹고 싶었다. 어제부터 그 생각을 밀고 나왔잖아요. 생각이 일어나가지고. 그죠? 그럼 구체적으로 현물이 나중에 나타나는 거예요. 어, 항영원도 언제 온 거예요? 일주일 전부터.
일주일 전부터.
그렇지. 일주일 전부터 왔지. 그 왜냐하면 항영원 집에 가자마자 다음 주에 빨리 와야지 이 생각했잖아요. 천만에. <laughs> 어떤 핑계를 내가 빠질까 하다가 잘못, 해덕 선생님도 왜 왔느냐? 안 오면 욕 들어물 것 같으니까. <laughs> 끌리가 좋은 거예요. 해덕 선생님 이제 경주 내려오신 거예요? 어, 왔다 갔다 해야지. 왕복이 무죄라, 동정은 일원이라. 함중묘에 유의하고 초은사의 형출자는 기의 법계며. 왕복서, 한경 왕복서. 음. 자, 심체가 다시 능현을 이루는 거, 요거는 상분이라 그래요. 네. 앞에 거는 견분이라 하죠. 음. 오늘 아침에 수업할 때 자분했죠. 분이라고 하는 거는 목이에요. 자기 몫을 다 하는 거는 뭐라 했어요? 자분, 자분이라 해요. 그러니까 자분을 조금 늘리면 자기 분상에는 우리 이런 얘기 많이 해요. 불교에서는 그런 걸 이제 충분히 익혀 놓으면 공부하기가 상당히 수월하죠. 자분은 현실에 자기의 직무의 소임을 다하는 걸 자분이라고 얘기해요. 그 소임을 다하고 나면 마땅히 직장 같은 데도 승진이 되는 거죠. 승진이. 중은 이제 수행해가지고 그 직분을 다 끝내고 나면 다음 단계가 또 기다리고 있어요. 예? 자, 그 다음에 능치경계하야사, 능, 능치경계, 능, 하야사라 보는 거 왜 하야사로 같았지 뭐야. 능치경계하며, 능치경계, 이래가 다 틀린다니까. 경계를 확 움켜잡는 이 경계는 어떤 경계예요? 앞에 아리아식에서 자, 에, 제가 이 석수라는 물을 마시겠습니다. 아니, 이거 물 따라 놓은 게 있네요. 오늘 조금 일찍 마실 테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이게 무슨 창고? 무? 돼지 감자가 이게 저기 혈압에도 좋고 뭐 그렇죠.
이래 마시는 순간에 뭔지 몰라가지고 기억이 떠가 올랐어요. 이제까지 마셔보던 모든 차 종류를 오롱차부터 해가지고 다 동원했을 거 아니에요. 몇 가지가 떠올랐겠어요? 헤아릴 수 없어요. 그러니까 기억된 거, 기억된 거 아닌까지 조합까지 다 일어나가지고, 그죠? 그 이거하고 저거하고 뭐하고 섞은 거 아닌까지 막 이렇게 막 그, 그, 그 맛까지, 안 먹으면 맛까지 막 상상해가지고 그렇겠죠. 이것을 우리 현식이라 합니다. 현식. 그 현식을 딱 잡아가지고 이게 좋다 나쁘다 판단하는 것을 능치 경계라고 하죠. 그럼 이게 안쪽에서만 그러냐면 마시고 난 뒤에는 바로 탭 했든지 또 더 없나 싶어서 눈을 고개를 두리번거리든지 색수상행식이 순식간에 일어납니다. 그죠? 예. 이렇게 마셔보고 아, 이러다 보면 아우 쓰다 빨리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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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꿀 좀 가져온다 이렇게 얘기하거든. 안팎이 동시에 그런 것을 자꾸 이렇게 캐치하다 보면은 이 돼지 감자 물인데 이렇게 좀 물이 부족하면은 예민하고 공부 안 하는 사람들은 가만히 있어봐라, 그 물 붓지 마라, 그거 이거 다 먹고 나한테 부어라 이러잖아요. 공부하는 사람들은 그냥 돼지 감자 차면 어떻고 맹물이면 어떻고 숭늉이면 어떻고 그냥 이미 생각이 무심하게 경계가 없어져 버리기 때문에 마음이 없어졌기 때문에 경계에 끄달림이 없습니다. 여름에 이제 찬물 줘놓으면은 얼음 여라 더 여라 이렇게 가지고 하는 것부터 시작해가지고 얼음이 있든지 뜨시든지 찬물 더운 물 안 가리고 그냥 무심하게 드시는 분이면 아, 수행하시는 분인가 때려 보면 돼요. 조금 전에 제가 석비거사한테 왜 책을 이걸 안 가져왔는데 선생님 저번에 틀렸다 그랬잖아요. 아이고, 그건 이거 바로 공부하러 왔나 싶네. 아이고, 그러면 설사 그렇다 하더라도 아이고, 그 책을 구해가지고 올걸요 이래 해야 된다. 내가 말씀해. 이거 어떻게 왔지? 나 신기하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지. 능치 경계라고 하는 것은 애와 어, 불에 마야 한다. 막 확 뜯어보고 싶다. 얄미 씹어가지고. 예. 하도 옛날에 어떤 시아버지가 며느리가 너무 일도 잘하고 야무지고 이러니까 아이고 그냥 뒷발꿈치가 꼭 계란 같다. 이렇게 탁 돌아보면서 계란 같다면 깨 잡숴. <laughs> 하도 나무랄 게 없으니까. 예? 예. 우리 경문 선생님이 이제 나무랄 게 없어. 애와 불애라는 생각이. 그런데 이건 우리가 안으로 파악할 수 있는 게 나도 모르게 나도 모르게 하는 게 이게 능치 경계예요. 그냥 그냥 쑥 다가가가 있어요. 그, 그 초등학생들, 유치원생들 딱 보면은 그 머시마 딱 갖다 놓으면 여학생 옆에 지가 가가 있어 아무것도 모르는 게 나도 모르겠거든. 그가 좋은 거야. 예, 또 머시마 옆에 갖다 놓으면 짝지 지어놓으면 입이 툭 튀어나오는 거야. 예? 예, 그게 이제 능치 경계예요. 그, 그런 데서 우리가 지상작용을 알 수가 있어요. 이렇게 적 쳐다보면은.
뭐 어디 디자인하고 이런 사람들 홀연히 이래가지고 그 그림이 꺼달리잖아요. 그죠? 그 사진을 좀 찍어본 사람들은 여기 딱 들어오자마자 맑은 소리, 맑은 나라 표지 사진 어때요? 확 땡기거든. 이렇게 막 쳐다본다. 근데 사진 찍어본 적이 없는 사람들이니까 뭐 있었는지 하나도 기억이 안 나. 야, 함사 그거 사진, 매화 사진 좋대. 예? 대각선 구도로. 자, 그 다음에 이제 드디어 고락이 이제 뻐족이 일어나는 거. 그 밑에 보세요. 현식에 나타난 바 경계를 취하는 것을 뭐라 한다? 지식이라 한다. 이 지라고 하는 거는 분별지죠. 그러니까 불교에서 분별이라고 하는 거는 잘 안다 이런 말씀이에요. 예. 분별지. 지자를 저번에도 파자를 해드렸습니다. 요건 화살 시자라 했어요. 화살은 총알처럼 옛날 화살보다 빠른 게 없거든. 총알같이 빠르거든. 눈앞에서 바로 앞에서 화살 쏴봐요. 누가 막을 수 있는가? 죽어보지. 그죠? 피할 수 없을 만큼 빨리 오는 게 요새는 뭐 미사일 같다 하겠지만, 그죠? 총알 갖고 미사일 화살에다가 요 입구자 해덕스님 이런 모르는 거야. 자기 불렀는지 뭐. 대선스님 그래 저렇게 금방 알아들으면은 요 입구자 말로 하는 거 아니에요. 그죠? 이, 자, 삼삼은 어 그렇게 아는 사람 금방 삼삼원이라고 우리처럼 멍청하면 삼삼원 가만히 있어봐 이렇게 재면 그게 빨리 총알같이 아는 게 아니고 한참 느려져 버리잖아요. 그죠? 그거는 모르는 거라. 그거는 이제 알지자가 아니에요. 음. 그 알지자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가지고 총알같이 아는 거 말하자마자 알면은 알지자가 돼요. 그거다 알지자 밑에다가 태양이 하나 갖다 붙어보니까 환하게 아는 거지. 미주알 고주알. 현미경 들어받아 보듯이. 음. 그 청량국사가 부열현미하고 소학신경이라고 강의할 때만 요즘 자주 하지만은 미주알 고주알 다 파헤쳐가지고 막 그 뭐 분자까지 막 다 파헤쳐가지고 그렇게 보는 것 같아요. 음. 자, 그 다음에 기념상속이라 일어난 생각이 이어진다. 일어난 생각이 이어지는 것은 드디어 여기서부터는 앞에 여기 능치경계 여기에서는 시간과 그러니까 과거와 현재 미래가 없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예? 인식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상속상에 오면은 지난날의 과거를 추억해가지고 현재에 땡겨가지고 미련스럽게, 그죠? 또 아쉬워하고 분노를 하고 과거 걸 땡겨가지고 현재에 유치해가지고 앞으로 내가 이거 어떻게 대처해 나가가 미운 놈은 어떻게 어떻게 어제 복수를 해야 되겠다. 좋은 사람은 어떻게 또 보답을 해야 돼. 이와 같은 생각을 이어가지요. 예? 이게 상속식이라. 그 과거에 일어났던 그것을 끊임없이 부단해가지고 끊지 않고 생각에 생각에 꼬리에 꼬리를 물고 계속 유출하잖아요. 근데 이게 상속상이 뚝 끊어지면은 그때부터 견도라고 그래요.
그러면 상속상이 끊어지기 전까지는 이제 사람이 이해를 하고 실천을 하고 회향을 하고 사람이 이제 마음의 가치에 대해서 부드럽게 됐잖아요. 그러다 보면 어느 날 한 생각이 뚜둥 끊어져 가지고 고락에 매이지 않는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저기 이제 집상응년부터 이제 끊어가죠. 계명자, 집상응. 그러니까 업을 짓는 것부터 조심하죠. 신삼구사. 그죠? 처음에는 말 조심하고 행동 조심하고 몸 조심하고 말 조심하는 것부터 절에서 가르쳐요. 저 조업상입니다. 조업상. 저 밑에 거. 그쵸? 아주 밑에 거 조업상을 조심해라고. 신삼구사. 천수경에 십악 참회하잖아요. 그러니까 몸과 말 행동을 조심해라 해놓고 그 다음에 단속시키는 게 탐진치라고 하는 생각 의업을 조절하는 거예요. 요게 전부 포함해서 상속, 저 뭐야, 조업상에 해당해요. 조업상. 그죠? 그 중에 의업은 조금 늘리면은 탐진치, 만이견이라고 하는 근본 번뇌가 있어요. 안에 생각이 탐진치가 일어나면 바깥의 행동과 말이 거칠고 이렇게 되게 돼 있잖아요. 그래서 바깥에 거 조심하고 조심하고 이렇게 나오다가 이제 위로 쑥 올라오는 거죠. 그래서 여기 이제 상속상 정도가 이렇게 되면은 그렇게 고통을 받는다든지 또 즐거움에 이렇게 푹 빠진다든지까지 가지는 않아요. 이게 고통을 받고 즐거움에 푹 빠지는 걸 우리는 뭐라 하냐면 집치상이라고 그래요. 딱 달라붙어 가지고 엎어지고 자빠지는 사람 있잖아요. 그 엎어지고 자빠졌다가 그 다음에 구체적으로 업을 지어요, 뒤로. 그리고 엎어지고 자빠지고 하는 게 좋다고 해, 그리고 해 왔다가 예를 들어서 무진 선생님이 좋다고 오셨다가 내가 막 집 뽑고 에, 나 갑니다 이러고 뺏겨서 가쁘잖아요. 그러면 어디에 떨어진 거야? 그 집치상에서 한참 밀려나 조업상이 있죠, 밑에. <laughs> 저 밑에 조업상이잖아요. 그죠? 그래가지고 이제 수보는 어때요? 내인데 그럼 욕만 들어먹지 뭐 하세요. <laughs> 가보를 받죠. 그러니까 상속상이라고 하는 거는 상속상은 고락이 일어났어요. 괴롭고 즐겁게 일어났지만 거기에 움켜 잡아버리면은 중생 노름이 되고, 고락이 있지만은 고락, 늘 우리는 아파야 되고 늘 힘들어야 되고 사람에게 배신당 이런 일이 늘 비바람이 불어요. 비바람은 늘 있어요, 우리 인생에. 파, 파도가 치고 파란이 만장해. 파도가 만길이나 돼. 그냥 덮쳐. 그냥 우리의 배를 덮친다고. 우리의 반야용성은 파란 만장에 덮쳐오는 게 있지만은 아유 그래. 파도는 치지만은 바람은 불고 시원하고 달빛은 쏟아지고 나는 내 갈 길 간다 이렇게 가잖아요. 그러면 요 상속상이 끊어져가 그때부터는 수도 수다원과가 성취된 거예요.
어떤 현상의 경계에 따라가지 않는 거잖아요. 고락에 매이지 않는다 하잖아요. 근데 우리는 고락에 안 매일 수 있나 매여가지고 아이고 예를 들어서 주연 선생님 토굴에 혼자 사니까 귀찮다 내가 밥인데 뭐 누가 오나 내 혼자 퍼먹고 먹자. 묵어도 되고 안 묵어도 되고 혼자 있을 때 더 조심해야지 그렇게. 자, 그래서 요 상속상입니다. 그 다음에 우나 지금 이제 끝났어요. 업식, 전식, 현식, 지식, 상속식 이렇게 끝났어요. 아래 대목에서는 더욱 자세히 오일을 밝힌다 이래가지고 이제 다음에 이제 업식 나오잖아요. 여기서부터는 다음 시간에 할게요. 그러니까 오늘은 칠 분 일찍 마쳤으니까 대단히 명강이에요. <laughs> 그래도 이게 업식, 전식, 현식, 지식, 상속식은 오늘 대충 감은 잡았지요. 계속 뭐 다른 게 없어요. 반복하고 반복해가지고 왜 이렇게 잘게 잘게 씹어서 드리느냐. 어차피 여기서 배울 바에는 수행과 우리 인생의 접목이 안 되면 아무 소용이 없어요. 예? 반드시 그 우리가 같이 이게 숨쉬고 살아야 돼요. 글 배우러 온 거 아니잖아요, 우리가. 그죠? 예. 그리고 여기서 뭐 여러분들 모르시는 것도 아니고 설명함을 해서 그냥 한번 듣고 또 넘어가고 한번 듣고 넘어가고 뭐 알려고 하지는 마시고, 예? 괜히 알려고 하다가 또 무진 선생님처럼 지 뜯기기만 하지 뭐. 자, 마치겠습니다.